하나님 말씀 살펴보겠습니다. 바벨론이 부상하면서 이제 유다가 멸망하게 되지요. 왜 유다가 멸망하게 되었는가? 예레미야 25장에 하나님이 설명을 하고 계십니다. 너희들이 우상숭배를 너무너무 많이 해서 심지어는 하나님의 성전이라고 지어놓고 거기에 온갖 금과 보석으로 갖다가 성전을 만들어 놓고 여기 하나님이 계신다 그러면서 거기다가 바알 신전 지어놓고 아세라 신전 지어놓고 몰록 신전 지어놓고 별들을 섬기는 신전을 지어놓고 거기서 그 성전 안에서 그 신전에 예배하고 절하고 제사하고 그러고 와서 내한테 제사하고, 창조주와 피조물, 창조주와 사탄을 너희들이 섞어서 섬긴다. 그러니까 이 모든 것을 다 정화시키고 정리하고 하나님만 섬기라. 내가 일러준 말씀을 순종해서 살아라. 그렇게 선지자를 보내서 수도 없이 너희들에게 얘기하고 예언하고 가르쳐 줬는데 순종하지 않고 귀를 기울여 듣지도 않았다. 지금이라도 악한 길에서 돌아오라. 그러면 그 땅에서 너희가 영원히 존속할 수 있고, 돌아오지 않으면 하나님이 진노하셔서 너희들을 모두 다 세계로 흩어버릴 것이다. 하나님이 그걸 지금 말씀하시잖아요. 다른 선지자 통해서 계속 말씀하셨고, 신명기에도 보면 그 말씀이 나오고, 예레미야를 통해서 지금 그 말씀을 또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받아들이지를 않는 거예요. 그래서 갈그미스 전투라는 게 생겼어요. 세계사 책에도 나옵니다. 우리 중학교나 고등학교에 가면 세계사를 배우잖아요. 세계사에 보면 나와요. 그 갈그미스 전투는 갈그미스라고 하는 도시에서 일어났는데 앗수르 땅입니다. 세계사 책에는 아시리아로 나와요. 아시리아, 니네베, 바벨론이 공격을 해오니까 피해서, 이 니네베가 수도입니다. 니네베에서 어디로 갔냐 하면은 하란으로 또 바벨론 군대가 공격해오니까 이제 유민들이, 남은 사람들이 어디로 갔냐면 갈그미스로 간 거예요. 그래서 이 갈그미스 위치가 어디냐 하는 건 이따가 보여드리겠습니다. 근데 이게 지금 역사니까 뭐 그냥 과거 얘기구나 그게 아니고 지금 현재 진행 중 얘기입니다. 지금 시리아에 지금 반군이 다마스쿠스를 점령을 했습니다. 이들이 어디서 내려왔냐? 바로 여기서 내려온 사람들이에요. 이따 지도에서 좀 보여드릴게요. 앗수르가 밀려서 밀려서 이제 애굽한테 와서 우리 좀 도와주시오. 우리가 망하게 됐습니다. 이러니까 애굽에서요, 앗수르를 도와줘야지. 가서 우리가 패권을 유지해야지. 그래서 느고, 역사책에는 네코라고 나와요. 느고가 군대를 이끌고 올라가는. 근데 거기에 유다왕 요시야가 므깃도에 딱 나와가지고 막습니다. 못 올라갑니다. 그래서 네코가 요시야를 죽이고 므깃도를 통과해가지고 갈그미스로 올라갔죠.
여기가 갈그미스예요. 바벨론 세력이 이렇게 올라가고 이집트 세력은 이렇게 올라가고 갈그미스에서 팽팽하게 대치를 하고. 자, 여기 보면 지도가 나와 있죠. 위에가 이제 갈그미스고요. 그 밑에 알레포라고 있죠. 알레포 얘기가 지금 많이 나오고 있어요. 반군이 요 알레포 위에 있다가, 시리아 반군입니다. 정부군 말고 반군이 위쪽에 있다가 이들리브인가 하는 그곳에 있다가 알레포를 점령합니다. 그리고 하마스로 내려와요. 근데 지금 언론에서는 하마스라고 그러니까 하마라 그래요. 하마. 하마가 하맛이에요. 하마스로 내려오고 하맛 밑에 리블라라고 있는데 이게 성경에는 림나라고 나오거든요. 이게 성경에 다 나오는 지명이에요. 림나. 그 림나 옆에 홈스라고 있어요. 홈스. 홈스가 엄청 큰 도시인데요. 알레포가 큰 도시고 홈스가 큰 도시인데 그 홈스를 시리아 반군이 점령을 했어요. 그리고 홈스 점령하면 그 다음에 어디냐? 이 다마스커스. 성경에 다메섹으로 나오죠. 다메섹으로 곧장 가는 거예요. 그 지금 다메섹으로 이 반군이 들어갔다. 바로 이곳인데 지금 그 옛날의 역사 BC 605년도, BC 609년도에 있던 그 일이 지금 또 일어나고 있는 거예요. 길이 똑같아요. 알레포, 그 다음에 하마, 홈스, 다메섹, 그리고 이제 므깃도, 그 다음에 가자 이렇게 내려가거든요. 므깃도, 가자. 지금 가자 전쟁 인질이 지금 아직 안 돌아오고 있죠. 지금 이게 현재 진행형입니다. 그때하고 똑같은 판박이에요. 그 전쟁 진행하는 그 루트를 보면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605년도에 바벨론이 갈그미스를 확 점령을 해가지고 거기 막고 있던 애굽 군대를요 밑으로 몰아냅니다. 그럼 막 애굽 군대가 이제 철수를 하는데 이 하만가 여기까지 왔어요. 하마까지 왔는데 여기가 하마라고 그랬죠. 여기 가운데 여기까지 왔는데 느부갓네살 장군이 본국에서 나부폴라살이라고 자기 아버지 부왕이 죽었다는 소식을 듣습니다. 그래서 본국으로 돌아가서 장례를 지내고 자기가 왕으로 즉위하고 다시 와가지고 애굽 군대를 어디까지 밀어내냐 하면은 가자 밑으로 밀어내요. 지금 가자 지구 있잖아요. 그 밑으로 밀어내요. 그렇게 하고 거기 예루살렘 있잖아요. 그러니까 예루살렘으로 가서 딱 포위를 합니다. 그러니까 여호야김이 나와서 충성을 다하겠습니다. 이렇게 충성 맹세를 받았어요. 근데 애굽은 왕을 바꿔버려요. 애굽은 609년도에 바벨론하고 이렇게 대치 상황이 있을 때 내려오면서 요아스가 죽은 다음에 누가 왕이 됐을까 보니까 요아스라고 하는 사람이 왕으로 돼 있거든요. 3개월 됐어. 너 이리 와 묶어가지고 애굽으로 데려가서 거기서 죽었고요. 그 다음에 내가 왕을 세울 거야. 그래서 여호야김 너 왕해. 너 봉신군주야. 우리한테 충성하는 왕이야. 이렇게 하고 갔어요. 근데 바벨론은 애굽이 세운 이 여호야김을요 그냥 폐위시키지 않고 충성맹세에 충성하겠습니다. 우리한테 조공 바쳐? 예, 그러겠습니다. 그러니까 여호야김은 두 군데 조공을 바쳐야 돼. 애굽에도 바쳐야 되고 바벨론에도 바쳐야 되고. 그러니까 국가 경제가 말이 아닌 거지. 뭐 있으면 다 갖다가 바쳐야 되니까. 그런데 601년인가 그래요. 601년에 바벨론 군대가 애굽을 치러 왔다가 애굽한테 당하고 후퇴합니다. 그걸 딱 보고 아, 애굽이 더 강하네. 예레미야는 바벨론이 앞으로 이 중동을 지배하게 됩니다. 우리가 바벨론 밑에 들어가서 항복하고 거기서 집도 짓고 농사도 짓고 자녀들도 키우고 관직에도 나가고 그러다가 70년 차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자유를 주십니다. 그러니까 바벨론한테 우리가 항복 이렇게 하는데 여호야김은 그건 뭔 소리야. 그래가지고 회개하라 뭐 이런 얘기하니까 적은 그 말씀 예레미야서 말씀을 읽고 잘라가지고 화롯불에 던지고 화롯불에 던지고 그렇게 했다는 거 지난주에 살펴봤잖아요. 그래서 여호야김이 딱 배신을 딱 하는 거예요. 바벨론으로 보내는 조공을 딱 끊어버린 거예요. 아, 바벨론 무시해도 돼. 이렇게 해서 여호야김이 이제 배반을 하게 된 거죠. 여호야김이 배반을 하니까 바벨론 군대가 올라와가지고 하나님의 성전에 있는 그 그릇들을 옮겨가지고 시날 땅으로 갖다가 놨다. 이 시날 땅이 어디냐면 메소포타미아. 메소포타미아가 두 강 사이 이런 뜻이에요. 두 강 사이. 그 이름이 성경의 이름은 시날인데 시날에 있는 자기네 신전에다가 그걸 갖다가 옮겨놨다. 이렇게 성경이 나와요. 근데 왜 여호야김이 바벨론이 망하고 애굽이 결국 강한 나라가 된다. 애굽이 가장 최고 센 나라고 우리가 애굽한테 붙어야 된다. 바벨론을 무시해도 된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된 게요. 거짓 선지자 때문에. 이 하나냐라고 하는 거짓 선지자가 내가 하나님께 기도해서 하나님이 나한테 말씀을 주셔서 환상을 보여주셔서 꿈을 주셔서 계시를 주셨는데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하나님 말씀하신 거 아니죠. 사탄이 얘기한 거죠, 이거. 그래서 하나님을 빙자해서 말하기를 내가 바벨론 왕의 멍에를 꺾었다. 그래서 바벨론이 그 약탈해간 모든 기구들, 시날 땅에 가 있는 그 기구들을 2년 안에 다시 이곳으로 옮겨올 것이다. 이렇게 예언을 한 거예요. 아, 그러면 2년만 있으면 바벨론은 무너지는구나. 거기 가서 우리가 찾아오기만 하면 되는구나. 여호야김이 그렇게. 근데 예레미야는 반대 얘기를 하거든요. 하나님의 목소리를 순종하세요. 그러면 왕의 생명이 보존됩니다. 왕의 가족들이 다 보존되고 왕궁도 그대로 남아있고 하나님의 성전도 그대로 남아있을 것이고, 그렇지만 항복하지 않고 끝까지 대적하고 싸우면 왕궁에 있는 모든 여자들, 왕궁에 있는 당신의 모든 가족들이 다 애굽으로 끌려가게 될 것이고 왕도 목숨을 보존하기가 어렵게 되고 이 성읍이 불이 타고 하나님의 성전도 폐파가 됩니다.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이 하나님의 도성이 어떻게 망할 수가 있어? 하나님의 성전이 어떻게 망할 수가 있어? 이렇게 말하면서 거부하는 거죠. 근데 여기 보면 바벨론을 거절하면요, 하나님이 칼과 기근과 전염병으로 그들을 버려버린대요. 그러니까 바벨론한테 그냥 당하는 게 나아요. 그냥. 아니면 하나님 앞에 아예 깨끗하게 회개하고 돌아오던가, 그럼 바벨론도 하나님이 안 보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예레미야서에 보면은 바벨론 왕을 섬기는 기간을 70년으로 말하고 있어요. 70년 동안 바벨론 왕을 섬기게 될 것이다. 그 이후에 70년이 끝나면 바벨론이 오히려 폐허가 되고 우리는 이 땅으로 돌아오게 될 그런 예언을 하는 거죠. 그래서 바벨론에게 순종하는 자는 좋은 무화과, 애굽으로 가서 자기 뜻대로 하려고 하는 자들은 나쁜 무화과. 605년에 이 갈그미스 전투 통해서 바벨론이 유다에서 왕족 중에 또는 귀족 중에 괜찮은 사람, 똑똑하고 용모가 반듯하고 그런 사람들을 데려와라. 왕이 환관장에게 명령을 내렸어요. 그 환관장이 사리스로 나오는데 이 사리스는요, 보디발도 사리스로 나오고, 보디발이 바로의 친위대장 이렇게 번역이 되어 있는데 원래 원어에는 사리스예요. 여기서는 환관장으로 번역됐어요. 그러니까 보디발이 내시였는지 몰라요. 사리스는 내시를 의미하기도 하고 고위 관리를 의미하기도 하고 그러기 때문에, 그래서 아마 보디발의 아내가 요셉에게 접근해서 그 요셉이 옷을 벗어놓고 도망가고 이랬는지 몰라요. 떡 굽는 관원장, 술 관원장 다 사리스로 나오는데 이 사리스에게 느부갓네살 왕이 명령하기를 너는 유다에 가서 왕족 중에 똘똘하고 괜찮게 생긴 사람, 쓸만한 사람이 있거든 데려와. 그렇게 해가지고 가서 데려온 거예요. 그 데려오는데 누가 들어갔냐 하면 다니엘과 그 세 친구가 들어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 왕이 데려오라고 하는 조건이 몇 가지가 나와요. 왕족이나 귀족 중에 속해 있는 사람, 흠이 없고 용모가 아름다운 사람, 지혜로운 사람, 지혜가 통찰하며 지식에 통달한 사람, 학문에 익숙한 사람, 이런 사람들을 데려와서 우리나라의 관리로 세운다. 그렇게 하는 거예요. 자, 이제 갈대아 세계 최강국입니다. 거기 와서 이제 그 학문과 그 언어를 배우는 거예요. 그리고 왕의 음식, 왕의 포도주 3년 동안 그렇게 먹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옷도 주고 뭐 기숙사비도 대주고 음식도 대주고 완전히 국비 유학생으로 장학금 줘가면서 그들을 이제 키우는 겁니다. 왜 갈대 학문과 언어를 가르치냐면 정체성을 바꿔. 야, 갈대아가 이렇게 발전했어. 그러면 이제 거기 넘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유대인이냐 갈대아 사람이냐 그 정체성을 자기가 결단. 왕의 음식을 먹습니다. 평소에 내가 먹던 음식보다 아주 최고급 고기를 먹는데 이 소고기나 돼지고기 입에 들어가면 녹아. 그냥 완전 방목해서 키웠어. 풀을 먹여서 키웠어. 최상품이에요. 이걸 먹으면서 와, 집에서 이제 먹던 그거는 더 이상 못 먹겠네. 이건 너무 고급이네. 그렇게 해서 그냥 갈대 음식에 이제 넘어가든지, 갈대 음식에 완전히 그냥 그 음식이 최고라고 그러고 그냥 거기 푹 빠지든지, 아니면 나는 이 음식을 먹지 않겠습니다. 레위기에서 하나님이 금하신 음식을 먹지 않겠습니다. 돼지고기, 뭐 뱀장어 이런 거 안 먹겠습니다. 코셔 먹겠습니다. 유대인들, 정통 유대인들은 조개도 안 먹어요. 오징어도 안 먹어요.
뱀장어도 안 먹어요. 새우도 안 먹어요. 비늘 있는 생선 고기만 먹어요. 그러니까 나는 유대인으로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이 먹으라고 한 음식만 먹을 거냐? 이 맛있는 그냥 부들부들한 세계 최고의 진미를 먹을 것이냐? 이걸 결정. 그다음에 3년 동안 교육을 시키잖아요. 뭐 세뇌 교육이죠. 바벨론 왕은 뭐 거의 신적 존재다 이렇게 가르치는 거죠. 그래서 인간 중심의 우상화 교육에 그냥 젖어 들어갈 것이냐? 나는 하나님의 백성이다. 하나님의 종이다. 나는 하나님을 위해서 살리라. 이런 마음으로 살 거냐? 그거를 이제 결정을 해야 돼요. 이제 3년이 되면 이제 왕을 섬겨요. 왕을 섬기면 뭐 왕 섬기는데 얼마나 대단하게 해놨겠어요? 그 신하들이 얼마나 대단한 사람들이 섬기겠어요? 잘못하면 잡혀가는데 뭐 행동 거지를 조금만 잘못하면 큰일 나는데, 그런데 왕을 위해서 충성하기 위해서 내가 정말 조심하고 이 왕을 최고로 신처럼 생각하고 섬길 것이냐? 아니면 아니야. 이 왕 위에, 이 위대해 보이는 이 왕 위에 더 위대한 하나님이 계셔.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이 될 거냐? 왕을 최고로 알고 섬길 거냐? 이거를 결정을 해요. 그걸 다 결정을 하면요, 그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는 거예요. 그걸 못하면 어디엔가 빠지면 그 사람은 하나님의 사람이 아닌 거예요. 이름도 바꿔버렸어요. 유대식 이름 부르지 못하게 하고. 그래서 다니엘이라고 하는 이름은 하나님은 나의 재판관, 그런 이름을 바꿨는데 어떻게 바꿨냐면 벨드사살. 벨드사살은요, 벨은 나의 생명을 지키는 자, 이런 뜻이에요. 벨이 나의 생명을 지켜주십니다. 다니엘을 부를 때마다 벨이 생명을 지켜주는 사람 이리 와, 이렇게 부르는 거예요. 다니엘이라는 이름이 없어. 벨드사살이 그런 뜻이니까. 하나냐는 하나님은 은혜로우시다 이런 뜻인데 사드락, 월신, 아쿠신의 명령을 받은 자요, 이런 뜻이에요. 아쿠신의 명령을 받은 자 사드락 이리 와. 그러니까 늘 그렇게 부르고 너 누구냐? 사드락입니다. 월신의 명령을 받은 자입니다. 이게 자기의 정체성이 돼버리는 거잖아요. 미사엘은 메삭이라고 이름을 바꿨는데 바빌론 사람이 물었죠. 너 이름이 뭐야? 그러니까 미사엘입니다. 미사엘이 무슨 뜻이야? 그러니까 하나님과 같은 자 누구냐? 오, 그래? 그럼 너는 아쿠신과 같은 자 누구냐? 이렇게 이름을 바꿔. 메삭. 메삭이 아쿠와 같은 자 누구냐? 이런 뜻이래요. 그러니까 아쿠와 같은 자 누구냐? 이리 와. 뭐 이렇게 <laughs> 된 거예요. 그 다음에 아사랴가 있어요. 아사랴는 하나님이 도우셨다 이런 건데, 너 이름 뭐예요? 하나님이 도우셨다는데요. 이러니까 그래? 너 그럼 아벳느고 해. 느고의 종, 그 마르둑의 아들, 자기들이 믿는 최고의 신의 아들의 종, 느고의 종이라. 그래서 느고의 종 이리 와, 느고의 종 이리 와. 이렇게 해서 정체성을 말살하는 그런 정책을 이 사람들이 시행을 한 거예요. 요셉도 애굽에 갔잖아요. 애굽에 가서 보디발 집에 가가지고요. 그래서 점점점 승진해가지고 종이긴 해도 거기서 청지기처럼 그렇게 했잖아요. 모든 제반 사물을 다 맡아보고 종을 다스리는 사람으로까지 올라갔어요. 아, 그것만 해도 성공한 거지. 노예로 팔려가지고 그 집 주인 마나님이 자꾸 자기하고 시간을 보내지, 놀지. 그 잘 비위 맞춰주면 승진했는데다가 엄청난 뭐 혜택이 많을 텐데 돈도 받고 좋은 음식도 먹고 좋은 옷도 입고 대접 잘 받고 막 그럴 텐데 자기 정체성은 뭐예요? 나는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보디발의 아내가 같이 잠 좀 자자 이랬을 때 하나님의 사람은 그렇게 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도망을 간, 옷을 빼앗긴 채로 도망을 갔잖아요. 자기 정체성, 나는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하는 정체성이 있었기 때문에. 여기서 정체성이 굉장히 중요해요. 우리가 미국에 와 있지만 정체성이 중요하고, 한국에 사는 분은 한국에 살지만은 크리스찬으로 정체성이 있어야 돼요. 정체성이 없어갖고 뉴스 듣고 막 이게 헷가닥하고 이렇게 하면 안 되는 거죠. 적국의 포로로 잡혀와 있는 사람도 이렇게 정체성이 있는데, 노예로 팔린 사람도 하나님의 종이라는 정체성을 가졌는데, 에스라가 그런 정체성이 있었네요. 에스라 7장 28절에 보니까 내 하나님 여호와의 손이 항상 내 위에 있으므로, 하나님의 손이 항상 나와 함께 하신대. 이 정체성이 있어요. 하나님이 항상 나와 함께. 나는 하나님의 백성이다. 하나님의 종이다. 하나님의 사역자다. 이 정체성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느헤미야도 내 하나님의 선한 손이 나를 도우심으로, 내 하나님의 선한 손이 나를 도우심으로, 그래서 왕이 허락했다는 거예요. 느헤미야도 정체성이 분명했어요. 우리는요, 이 마지막 시대를 사는 우리는요, 정체성이 분명해야 돼요. 이 정체성이 분명하게 서려면은 그렇게 되는 비결이 있어요. 그 비결이 뭐냐면 다니엘서 1장 8절 뜻을 정하는. 왕의 음식 너무너무 맛있고 최고급이고, 이건 집에서 먹어본 적도 없고 본 적도 없고 들어본 적도 없는 음식을 지금 내가 먹는데, 왕의 포도주는 지극히 향기롭고 맛있고 좋은데, 이런 것을 먹어서 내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정체성을 더럽히지 않으리. 환관장한테 얘기를 했어요. 저 이거 안 먹고 다른 거 먹을래요. 풀 주세요. 그러니까 환관장이 깜짝 놀라는 거예요. 내가 너희들이 원하는 대로 풀을 주면 왕이 주라고 하는 음식을 주지 않아서 너희가 병들거나 몸이 부쩍 말랐다. 그러면 내 목이 달아나. 절대 불가. 그러니까 이 네 명이 다니엘과 세 친구가 가가지고 간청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10일 동안만 시험하게 해주세요. 10일 동안만 우리가 풀 먹을게요. 채소 먹을게요. 그래 정말 고기 안 먹고, 그 고기라는 게 뭐 우상에게 절했던 고기, 뭐 돼지고기, 뱀장어 뭐 이런 거죠. 그 코셔에서 금한 거죠. 레위기에서 먹지 말라 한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열흘 동안만 그거 안 먹고 그냥 채소 먹을게요. 열흘 동안만이다. 환관장이요, 아주 큰 은혜를 베풀었어요. 열흘 동안만 테스트해보자. 열흘 동안 테스트를 했는데요. 포도주 대신에 물 마시고, 포도주가 더 맛있었죠. 고기 먹다가 스테이크 먹다가 풀 먹고 스테이크가 더 맛있어요. 그래도 하나님 위해서 나는 정체성을 지키자. 음식을 하나님 먹으라는 것만 먹고 먹지 말라는 건 안 먹으리라. 그렇게 해서 열흘 동안 시험을 해봤더니 얼굴이 아름다운 거예요. 그리고 살이 더 윤택, 피부가 달라진 거예요. 그래서 계속해서 이들은 하나님이 금한 음식을 안 먹고 하나님이 허락한 음식만 먹고 그랬더니 육신도 건강해지고 학문과 지혜가 뛰어나게 되고 영성을 갖게 돼가지고 환상과 꿈을 막 깨달아 알고 이렇게 된 거예요. 이제 3년이 지났어요. 왕이 그들을 이제 불러오라. 그렇게 3년 됐는데 훈련이 제대로 됐는지 교육 제대로 됐는지 내가 직접 테스트하겠다. 왕 앞에 쭉 세워놓고 소년들을 다 왕이 한 명씩 나오라 그래가지고 구두 시험을 치는 거예요. 근데 이 구두 시험을 치는데 웬일인지 이 다니엘과 세 친구, 이 네 친구가 왕이 대답하는데 얼마나 대답을 지혜롭게 하는지 10배나 더 지혜롭더라. 심지어는 그 나라의 박수와 술객들과 박사들과 전문가들보다가 10배는 더 똑똑했다고 성경에 나와요. 그러니까요, 왕이 얘네들은 진짜 특수한 아이들, 얘네들을 관직에 등용해, 최고위직에 등용해, 이렇게 된 거잖아요. 그래서 다니엘이 쫙 뽑혀서 올라간 거 아닙니까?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에요. 뭐 열심히 공부해야죠. 근데 열심히 공부하는 것, 거기는 한계가 있어요. 그 한계 위로 올라가려면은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그 한계 위를 올라가는, 한계를 뚫고 올라가는 근본이라 성경이 그렇게 나와요. 그러니까 여기서 중요한 건 뭡니까? 정체성을 지켜야 돼요. 하나님의 사람의 정체성을 가져야 돼. 그러려면 어떡하냐? 뭐 정체성 공부 아무리 해도 그거 가지고 되는 게 아니에요. 정체성 공부 당연히 해야 되지만 성경 공부해야 되고 기도해야 되지만 중요한 건 뭐예요? 결단을 해야 돼. 나는 오늘부터 하나님의 사람으로 산다. 나는 오늘부터 하나님의 뜻을 묻고 살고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면서 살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을 하고 살리라. 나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리라. 결단을 해야 돼요. 그 결단 안 하고요, 뭐 10년을 공부를 해도 결단이 안 돼요. 세상에 시험이 오면 헷갈리는 거야. 알기는 아는데 어떻게 그냥 딱 하나님 말씀대로 살게 딱 결단을 하는 게 더 중요하다니까. 결단을 해야 돼요. 여러분 결혼식도 그런 거잖아요. 결혼식이 뭐가 중요한 거예요? 하객들 많이 오는 게 중요한 거예요? 축의금 많이 들어오는 게 중요한 거예요? 신부가 예쁜 게 중요한 거예요? 신랑이 능력 있는 게 중요한 거예요? 뭐가 중요한 거예요? 그 결혼식에서 중요한 거는요, 결단이에요. 내가 이 사람을 나의 남편으로 평생 남편으로 삼고 살겠습니다. 이게 결혼식이잖아요. 그래서 어디서 하는 거야? 하나님 앞에서 하는 거죠. 내가 이 아내를 평생 내 아내로 맞아서 사랑하고 살겠습니다. 이 결단하는 데가 그게 결혼식이에요. 다른 거는 그냥 부수적인 거예요. 2차적인 거예요. 그 결단이 결단함으로써 결혼식이 되고 결단함으로써 약혼식이 되는 거고 결단하는 거예요. 부모 자녀 관계는 결단하는 거 아니죠. 그냥 낳는 거죠. 그런데 하나님의 백성 되는 거는 뭐예요? 결단하는 거예요. 나는 목사님 아들이니까 그냥 하나님의 백성이야. 천만에. 나는 모태신앙이니까 하나님의 백성이다. 천만에. 하나님을 위해서 살겠습니다. 결단하고 그 순종하지 않으면 하나님 백성 아닌 거예요. 하나님 백성처럼 보이지 하나님 백성 아닌 거예요. 믿음을 지키려면 정체성을 가져. 정체성을 가지려면 결단을 해요.
יברכך אדוני וישמרך. יראה אדוני פניו אליך ויחונך. יישא אדוני פניו אליך וישם לך שלום, וישם לך שלום. יברכך אדוני וישמרך. יאר אדוני פניו אליך ויחונך. יישא אדוני פניו אליך וישם לך שלום, וישם לך שלום. The Lord bless you and keep you. May the Lord shine his face upon you. The Lord bless you and keep you. May the Lord shine his face upon you and be gracious unto you. May the Lord look upon you and give you peace, and give you peace. And be gracious unto you. May the Lord look upon you and give you peace, and give you peace. יישא אדוני פניו אליך וישם לך שלום and give you peace. וישם לך שלום and give you peace. וישם לך שלום and give you peace.